왼쪽에서? 오, 붕어 나온다. 감독님. 감독님, 나. 오. 지금 대편성 하면서 어, 지렁이를 달아 넣어놨는데 지금 좌측 지금 연 앞에 세워놓은 찌인데 찌가 그냥 끝까지 딱 올라와 있는 걸 쳐다보고 챔질했습니다. 좀 늦게 봤는데 찌가 다 올라와가지고 동동거리네. 어, 씨알은 한 일곱 시, 아, 이십 한 오, 육 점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어, 낮에 활성도가 일단 상당히 좋습니다. 지렁이를 넣자마자 받아 먹, 먹는 거 보면은 일단 활성도는 있습니다. 이제 물색이 지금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막 밤에는 더 훨씬 큰 씨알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야, 붕어는 연밭 붕어라 역시 황금색으로 예쁘네요. 야, 이거 낮에 붕어 잡아본 지 언젠데, 이거. 야, 낮에 붕어가 나온다. 야, 나 가라. 씨알은 잘지만은 그래도 활성도는 좋습니다. 일단 낮에 입질을 해준다는 것은 이제 밤에 이제 미끼로도 씨알 선별해야지. 이제 씨알은 잘 멋지게 올리네. 야, 가라. 예, 오늘 포인트는 연밭입니다. 어, 지금 하류권은 어, 연안의 떼창이 잘 발달되어 있고, 어, 상류권만 지금 연이 어, 발달되어 있는데, 어, 연 발달된 그 중앙부 쪽 어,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수심이 그래도 미터 삼십 이상, 일 미터 이하는 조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상류 쪽은 안 가고 그래서 좀 수심 나온 쪽으로 어, 포인트를 선택했습니다.
지금 낮에도 지금 활성도가 꽤 괜찮습니다. 아주 잔챙이들은 지금 너무 춥기 때문에 지렁이도 건들지도 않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지렁이 미끼를 써도 충분히 월척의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동절기가 어느 때보다 아, 지렁이가, 지렁이 미끼가 잘 듣기 때문에 뭐 아주 잔챙이만 피할 수 있다면은 어, 지렁이가 훨씬 어, 미끼로서 어, 탁월합니다. 오늘 밤은 어떤 지렁이 쪽으로 미끼를 선택해서 어, 밤낚시를 준비하겠습니다. 와서 지금 바닥을 지금 그래도 깨끗하게 작업한다고 했는데 아, 일단 채비들은 잘 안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미끼가 들어가도 일단 붕어가 흡입, 흡입하는 데는 아주 최상의 조건을 만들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토종터기 때문에 또 너무 깊은 쪽보다는 메다가 좀 넘으면은 어, 붕어가 연안 쪽으로 접근하기도 좋고 먹이활동가 또 좋은 수심대입니다. 메다 이십, 삼십, 메다 오십 이하권이. 조그만 뭐 날라다녀. 구 번, 구 번만, 구 번이 구멍인가 보다, 기가. 아, 씨알이 안 커지네. 이번에도 또 구 번인데 옥수수에 나옵니다. 지금 미끼를 지렁이에서 옥수수로 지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입질이 옥수수가 빨리 반응하고, 지금 지렁이는 거의 지금 가운데 거 세대가 지렁이인데 거의 건들질 않고 있습니다. 새우도 전혀 안 건들고, 추울 때 쓸만한 놈이 한 마리 딱 나와야 되는데. 구 번, 구 번, 구 번, 구 번. 와, 더 올려, 더, 더, 그렇지. 우와, 뭐야. 어, 나오냐. 우, 아, 우, 털지 마라, 털지 마. 오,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아. 우와, 오, 뭐라.
오, 사이즈가 꽤 되는데? 추위에 사이즈가 그래도 한 마리 나와야지. 아, 튼실하다. 어우, 멋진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지금 구 번대가 제일 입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구 번대가 지금 삼 위대인데 그것도 옥수수에 지금 다른 거 지금 지렁이가 별로 오늘 반응을 안 합니다. 아까 낮에는 그래도 지렁이에 두 마리 나왔었는데 밤 되니까는 의외로 지렁이에 지금 반응을 안 하고 지금 옥수수가 두 대 있긴 한데 지금 한 대를 더 바꿨으니까는 세 대를 해놨는데 구 번대 꼭 유난히도 구 번대에서만 지금 입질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번에도 구 번대에서 멋지게 찌를 쫙 뽑아 올리는데 아, 사이즈가 꽤 됩니다. 이곳이 잔챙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시즌 때는 상당히 낚시가 어려운데 지금 요즘까지 굉장히 많이 추워졌을 때 일단 월척 허리급들이 잘 나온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시, 시기를 잘 맞춘 것 같습니다. 자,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? 아, 튼실하다. 삼십칠은 조금 안 나오네. 삼십육 점 오. 최고도 좋네. 야. 와. 지금 초저녁부터 계속, 아, 잔시알 나오다가 아까 여덟 시 좀, 음, 넘어서 턱걸이급 하나 나온 이후로 지금 또 열두 시가 거의 다 됐습니다. 조금 늦은 시간에 나왔는데 아마 새벽 시간에도 월척급들은 한 마리 더, 더 이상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토종터에서 이렇게 큰 월척 만나기가 상당히 어렵죠. 다시 올리, 올려. 더, 더, 더. 잔챙인가 봐. 아, 더 못 올려. 입질이 조금 까탈스럽게 들어오네. 어, 십 번. 십 번, 십 번. 십 번, 십 번. 우. 우, 왜 안 올라오냐. 아우. 아. 올라오다가 걸렸다. 왜 나온다. 우.
우와, 우, 연뿌리에 걸렸어. 우, 오. 자, 지금 새벽 다섯 시 반, 여섯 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, 지금. 아, 맨 우측 십 번대인데, 십 번대는 지금 새우를 내놨는데 지금 새우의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아, 지금 새벽에 약한 예신이 한 두 번 들어왔었는데, 한 번은 허챔질 나오고 예신으로 끝나고, 아마 새벽에 큰 씨알이 한 마리 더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었는데, 어, 이것도 한 삼십사 호 나올 것 같습니다.